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오늘 다룰 것은 이제 직업으로서 직업적인 면에서 한번 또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특히 그 중에 하나가 화물차 운전입니다. 뭐 이렇게 보통 화물차 운전을 하시면 뭐 이제 보통 뭐 1톤이나 그 밑에 다마스 라보를 중심으로 해서 주로 뭐 은퇴하신 분들이 주로 하시는 분들이 하려고 하는데 그런 경우가 있고요. 60세 이후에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좀 일찍 시작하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도 계시고 이제 그런 분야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보통 뭐 화물차를 통해서 뭐 큰 돈을 벌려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건 아내분들이 하신 얘기고 또 조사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 같아요. 뭐 솔직히 뭐 300, 400만 원 이상 벌기는 힘든 시스템입니다. 사실 1톤으로 갔다가요. 보통 뭐 한 5톤 이상 있지 않습니까? 그럼 뭐 wing body 이런 분들이야 사실 그분들이 벌 수 있는 게 450에서 500 사이입니다. 매출 1000 찍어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 매출 1000 찍어서 뭐 이렇게 기름값하고 그 다음에 뭐 차량 유지비 같은 거 하게 되면은 한 500, 480에서 500 정도 가져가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또 이제 할부가 남은 분들은 더 빠지고요. 그러니까 보통 그분들이 400 정도 가져가시는 분이고 1톤으로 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뭐 400만 원까지 수입도 가능한데 그것도 이제 그거는 이제 거의 top class 수준의 그런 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조이고, 대부분의 평범한 분들은 체력적인 걸 감안했을 때 250에서 300 정도 가져가면 뭐 잘하는 겁니다. 하루에 3탕 정도 뛰고요. 예. 솔직히 뭐 경기라든가 이제 뭐 과도화된 시장 때문에 그렇게 벌 수 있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화물차를 같은 경우 이렇게 보통 사람도 얘기하잖아요. 자기가 거의 끝물에 할 수 있는 게 운전이다. 그리고 되게 폄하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하지만 뭐 솔직히 말해서 5톤, 3.5톤에서 5톤, 그다음 그 이상 톤수는 거의 기술자 영역에 속하는 겁니다. 아무리 제가 뭐 할 게 없어도 운전은 마지막에 한다. 뭐 이제 그렇게 뭐 인생 다 끝난 분들이 하는 그런 식으로 폄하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 부분에서도 이렇게 차별화하게 해가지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뭐 직업이라는 게 귀천이 없다시피 이렇게 그 자기가 분야를 선택을 잘해서 그냥 틈새 시장을 노리면 어쨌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화물차 운전을 틈새 시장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이 분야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많이 해봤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물류 쪽에 있다 보니까 계속 그분들과 부딪힙니다. 제가 뭐 지게차를 그냥 상하차를 하다 보니까 계속 보고 또 차량도 구경하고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해보게 되는데, 사실 이제 그러다 보면 저희도 그렇게 하다가 보통 사람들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화물차 분들의 이렇게 그런 시스템 자체를 알게 되니까, 영업용 화물차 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어찌됐든 간에 5톤 이상, 3.5톤 이상 분들에서 진짜 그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각 톤수마다 가장 뛰어난 분들이 계세요. 뭐 다마스든 라보든 해가지고 그분들은 솔직히 각자용에서 top class들은 진짜 500 이상 가져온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데를 빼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직장인들과 비슷합니다. 또 못한 경우도 많고요. 퇴직금하고 뭐 이런 거 빼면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 돈을 깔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뭐 영업 남바라든가 그다음 자동차 거의 감가상각이 계속 되는 부분을 갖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벌어서 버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치는 것도 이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게 다 개인 사정이 있는 부분이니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이런 시스템은 웬만한 남자분들은 이해하셨을 거예요. 다 알고 계시고 다시 이제 뭐 직장생활 하기 싫은 분들, 그런 분들이 사실 한 번씩 이렇게 눈여겨볼 것 같은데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사람들의 마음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니까 계속 이런 쪽으로 기웃거리고 하실 겁니다. 짜증나고 직장생활이 또 귀찮고 또 이제 뭐 잔소리 듣기 싫은 분들은 솔직히 이런 부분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될 텐데 사실 그런 건 장점이 있어요. 저도 계속 그래서 예의주시하는 부분이고요. 아, 뭐 약간 짜증나고 그러니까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남 밑에 일하기 싫은 분들, 그렇다고 사업을 뭐 프랜차이즈라든가 이게 1억 정도 이상 투자가 되는 그런 것보다도 이게 어쨌든 간에 이것은 다 소상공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지 않습니까? 그 투자 비용이 그래서 한 3천만 원 이상 정도 이렇게 소자본이 투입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관심을 가지실 텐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그러다 보니까 1톤으로 시작하는 게 기본이지 않습니까? 가장 많이 흔하고 또 가장 영역대가 다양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 중에 이제 그 화물차에다가 일단은 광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광고를 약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디 이제 알바로 갔을 때, 가구 공장입니다. 가구 공장에서도 이제 보통 부피가 크다 보니까 5톤차 이상을 쓰게 되는데, 보니까 이제 1톤차도 가끔씩 부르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던 거 보니까 거기에 소형, 화물차 그 옆에다 쓰잖아요. 글씨 같은 광고 같은 거. 그러니까 보니까 용달 화물, 원룸, 투룸, 포장이사 이렇게, 그 다음에 전화번호 000, 0000, 0000 이런 식으로 해서 광고를 해갖고 댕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생각보다 그게 좀 이렇게 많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자동차를 많이 꾸미지도 않았고 그 정도 광고 효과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뭐 이렇게 틈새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뭐 어쨌든 일을 시작하셨으면 사업이다 보니까 돈을 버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한가하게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돈을 벌려고 목적이시면 주말도 일거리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사실 주말에는 어쨌든 이삿짐 같은 게 좀 있거든요. 원룸 일거리 이런 걸 찾기 위해서 거의 주말에는 회사가 쉬다 보니까 회사가 같이 가는 게 시스템이 바로 이 화물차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이렇게 일거리를 그렇게 광고를 통해서, 뭐 아시다시피 이제 무슨 예식장이라든가 이런 뭐 컬러풀하게 해서 이렇게 광고 효과를 보는 효과 차량도 있어요. 주로 그런 거는 탑차입니다. 탑차. 택배 차량에 붙여 광고 효과를 노리는 거고, 다만 이제 카고, 가장 노멀한 카고 분들은 그렇게 잔고를 조그맣게 자기 그 상호를 이렇게 입력해가지고 광고를 하고 다닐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룸, 투룸, 포장이사 뭐 이런 거, 용달화물 이런 식으로, 예, 붙여놓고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은근히 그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그 지역 사회에서 하다 보니까 지역 사람들은 은근히 그런 용달차 갑자기 필요할 때 그런 경우 생긴 겁니다. 예. 어쨌든 용달차를 한번 운행하게 되면은 기본 5만 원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단가, 최저 단가가 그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밋밋하게 다니는 것보다는 카고로 샀을 때, 예, 아무거나 다 실을 수 있는 게 카고의 장점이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하다 보면은 그냥 깨끗하게 새 차를 사는 것보다 그렇게 광고 효과가 있다 그러면은 은근히 그래도 뭐 가물에 콩 나듯이 이렇게 광고 효과를 봐가지고 전화 주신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계속 인사 같은 거 잘하게 되면 이렇게 입소문을 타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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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거리가 늘어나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시작한다면 저는 그 정도 효과를 좀 이용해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워낙 이제 많이 봐왔고, 이제 주시하다 보니까 이제 그 점에 있어서는 저는 무조건 차는 그냥 순정 자체로 타고 다니고 꾸미지 않으려고 합니다. 뭐 호루 같은 것도 안 쓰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광고, 예, 이렇게 간판만 이렇게 살짝 달고 하면서 그냥 노멀한 상태에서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이 시장 자체가 솔직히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게 화물차 하시는 분도 모르겠지만 보통 뭐 60대에 이렇게 정년 퇴소하고 하시는 분들은 의욕이 별로 없으시죠. 사실 그냥 뭐 용돈벌이 삼아 할 수 있는 분도 계시고 또 다양한 연령층에서 다양한 분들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의욕 자체가 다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물차뿐만 아니라 영업용 차량 뭐 덤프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은 어쨌든 간에 그 쪽 세계가 뭐 진입 장벽이 되게 낮습니다. 낮고 또 그 다음에 신분 같은 게 별로 지장을 안 미치더라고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현장에 가보다 보면은 무슨 뭐 전직 뭐 문신하신 분들, 이제 조폭 같은 분들도 그런 분들 하고 계세요. 뭐 그런 거 업계 청산하시고 뭐 그분들 폄하하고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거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하시다 보면 그런 분들도 많이 부딪히게 되는데, 특히 뭐 아파트 현장, 건설 현장이나 뭐 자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 이렇게 많이 부딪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경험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또 저 현장에 가보니까 그분들한테 부딪히니까 그분들하고 뭐 이렇게 많이 부딪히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조언도 받고 그럽니다. 어쨌든 간에 이 화물차 시장 자체가, 예, 뭐 어떻든 뭐 그런 솔직히 회사라는 데는 다 신분 같은 게 다 이렇게 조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화물차 시장은 어쨌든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화물차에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보험료도 비싸잖아요. 보통이 뭐 40만 원 정도 한다 그러면 기본 130만 원 이상이지 않습니까? 영업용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항상 운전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뭐 저희가 운전을 이렇게 남한테 사고를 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만 또 다치지도 말아야 되잖아요. 대부분 화물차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은 여유 있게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특히 뭐 화물차에서도 대자 넘버를 쓰는 그런 화물차 뭐 배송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분들도 다 차량도 이렇게 뭐 돈 있어서 하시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사실. 예, 다 이렇게 뭐 그 뭐죠? 할부로 끊어서 자동차도 하고, 그다음에 심지어 그 자동차도 할부 끊는데 그러면 남바값 같은 것도 다 이렇게 자기가 지입으로 하시지 그렇게 하시는 분도 드물더라고요. 뭐 3천만 원 정도 되는 1톤 차의 경우에 그런 분들도 다 이렇게 남바 자체도 그렇게 임대로 쓰시는 분도 계세요. 예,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다 자기 순수 자본으로 하시는 분 별로 없습니다. 다 그렇게 해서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갚아 나가시면서 뭐 대형차, 화물차, 대형차 같은 경우에도 보통 1억이니까요. 예, 그런 것도 다 대출로 받아갖고 갚아 나가시면서 돈을 버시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완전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진입하는 별로 없더라고요. 저희가 뭐 집도 완벽하게 다 완성된 후에 결혼하겠다 이런 마인드가 있다 보니까 결혼 같은 게 좀 늦어지는데 이 화물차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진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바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 돈 없이도 시작할 수 있는 게 화물차 시장입니다. 뭐 이렇게 예, 뭐 이마트라든가 이런 배송 시스템 있잖아요. 슥배송 이런 거, 또 뭐 쿠팡 이런 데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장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이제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진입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뭐 가장 제가 기본이 되는 그런 화물차 시장에서 예, 그리고 뭐 진짜 자유롭게 원하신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카고가 제일 낫죠. 예, 콜바리 하고 하시는 게 제일 맞는데 뭐 돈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콜바리가 맞는 것 같고 없으신 분들은 콜바리 하면 안 되죠. 지입으로 들어가셔야 되죠. 어쨌든 간에 가장 노멀한 콜바리 했을 경우에 스트레스 덜 받고 한 그래도 뭐 하게 되면 한 200만 원을 벌 겁니다. 뭐 떼고 다 보면 150? 150이면 솔직히 그냥 알바 뛰는 게 맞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하시다가 돌아보신 분 많은데 어찌됐든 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본격적으로 하고 마음 있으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런 광고 같은 것도 좀 은근히 효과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게 말씀드린 겁니다. 틈새 시장 한번 노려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 어쨌든 간에 그냥 완전히 뭐 1톤이란 것 자체가 노가다가 안 들어갈 수 없습니다. 뭐 하나라도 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약간 뭐 부수입도 생깁니다. 뭐 1만 원에 뭐 수고비 같은 게 붙는 경우도 생기고 그 다음에 뭐 검수 같은 거 대신 뭐 들어가게 되면 대기료 같은 것도 붙게 되고 요런 수입도 짭짤하게 좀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이 화물차 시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제 영상을 듣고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